Hey yo, GT YUN?
어이구야. 뭐 이거? 오.
Oh my God.
오.
My God. Oh my God.
몇 대야? 몇 대? 몇 대고 이거?
Oh my God.
오. 오.
왜 뜨고? Oh my God. 이거 어떻게 땡기긴데?
우후.
어, 돌아비겠다.
야, 영상 나오겠다. 와.
아,
오.
우와.
몇 대예요? 몇 대? 에, 몇 대예요? 스물두 대. <laughs>
우와.
와. <laughs> 와, 스물두 대.
Oh my God.
우.
Oh my God. Oh my God.
우후! <laughs> 어디고?
직, 좌회전.
어디요?
아니, 아니, 좌회전, 좌회전, 좌회전. 어.
왜 그러는데?
니 내비 안 켰나?
<laughs> 어,
나, 나, 니 내비 켠 줄 알았지.
안 꼈어. 아, 막 트랙터 막 도로로 달리고 이런 광경이 이런 다니면 보기 힘들다.
그렇지.
아, 깜짝이야. 뭐라? 뭐, 무슨 무대 보고 헬멧도 안 쓰고. 씨. 제가 백하면 정말 뒤통수 한 대만 때리고 가시다. 아, 이 새끼 도망가네 저거.
<laughs> 아, 이거 저, 으아!
<laughs> 아, 길 좋다.
음.
야, 풍경이 그냥 와, 와. 비엠더블유 카탈로그 찍으러 온 것 같네.
<laughs> 니 밑에 추울 것 같은데?
약간 춥네요.
어. 바람이 차다.
어. 내가 옷을 더 두껍게 입고 왔어야 돼.
어. 아, 얘도 길 좋다.
어, 이쁘다. 너무 이쁘다. 적당히 코너도 있고 차도 없고 딱 좋네.
어, 딱 재밌네.
어.
오, 따요.
오, 재밌다.
오, 오,
오, 재밌다. 우후.
오, 오.
야, 죽인다.
어, 너무나 올라왔지, 길쭉.
어.
깊다, 코너. 와, 많이 깊다, 야, 코너가. 와, 이 지한지하고 비싼데? 어?
어.
와, 이- 아, 진짜 지한지하고 그렇겠다, 야.
빼재 터널. 이름이 뭐 이래? 자, 가자! 터널이 왜 춥지?
<laughs> 아, 저는 F자야.
아니, 터널이 다른 데보다 따뜻해야 되는데 왜 여기 춥지?
당연히 춥지.
아, 추워, 씨. 자, 전라북도 들어왔습니다.
저, 왔네.
자, 라도, 라도, 전라도.
우, 전라북도, 이?
아, 오늘 도를 넘었습니다.
아, 야, 한국의 아름다운 길이라서 이 길이. 낮에 통문하고 있네.
낮에 통문 가보자 했잖아요. 낮에 통문 이십 킬로미터.
어, 가다 우회전 빠진다.
어? 진짜?
어,
나 지나왔는데?
이 지나갔다. <laughs>
빨리 얘기해줘야지.
아니, 난 보니까 그렇잖아. 아니, 좌회전이다. 씨. 아이, 좋아.
어?
이거 이리 빠졌어. 아, 픽픽했다.
일 대 일입니다. 일 대 일.
바이크 옆에 될까?
빼가지고 타지, 형님.
몰라, 이, 그게 습관, 이게, 이게 항상 습관돼 있어가지고.
어. 빼가지고 타면 편할 거를. <laughs> 형, 그래도 형님 뭐 다리가 길겠나. 나는 앉아서 후진 안 된다.
<laughs>
그 왔던 길이잖아. 왜죠?
어, 어.
아, 우리 뭐 지나왔다 그랬어요?
그러니까.
와, 경치 죽인다.
음,
근데 산은 가을산이지.
좋지.
아, 그림이네, 그림. 와. 밥을 너무 많이 먹었어.
<laughs>
배가 불러가지고 바이크 타는데 엎드리질 못하겠다. 빠져요, 안 돼요? 빠질 때 멀었어요?
어, 삼 점 오 킬로미터.
길 잘못 드는 바람에 밥 잘 먹었네.
<laughs> 가다 우회전.
아.
가다 우회전.
우후.
여기 좌회전이다. 우회전이 아니고.
<laughs> 아까 우회전해서 써야 되니까.
좌회전, 좌회전.
어. 어, 여기 아까 온 길인데?
그러니까, 아까 온 길 맞다니까. 근데 아까 내비는 제대로 그래 안 찍었지? 이상하게 찍었네, 내비가.
여기요?
어.
맞네? 아까 여기 왔던데. 왔던 데네.
그러니까. 어.
그렇지, 여기지. 근데 여기 왜 유명하지, 형님?
몰라.
야, 경상도랑 전라도 차량들이 막 섞여갖고.
근데 아까 우리 지나왔었는데 아닌가?
어. 여기 지나갔었어. 일로, 일로 지나갔었어, 우리.
맞지?
어. 그래갖고 아까 여기 너도 바이크 많이 모여있길래 왜 모여있지 그 생각했지.
예. 근데, 근데 아까 우리 저리 돌아갔지?
뭐 잘 됐어. 어차피 밥 먹고 뭐. 밥 먹고 커피 먹으러 딱 왔잖아.
그게 밥 먹고 왔다 생각하면 되니 뭐.
어. 커피 먹고 밥 먹기 좀 이상하잖아.
<laughs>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필수!